좀 가까이 와봐. 좀 쉬어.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겨우 이제
원한 평온이 다가왔습니다.
한 모금 해.
별거 아닙니다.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좀 쉬어.
정말 감사합니다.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또 맞고 싶나?
전 건너가겠어요. 평온이 다가왔습니다.
좀 가까이 와봐. 한 모금 해.
정말 감사합니다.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안 끝났어!
중요한 기대를 저버리지 마.
직접 나서야
한꺼번에 덤벼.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아, 나 말고 다른 지니어스가 있었나?
취해보세요. 심신 헛듯이
잃고 얻는 건 당연해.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예쁜 거 처음 봐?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악취는 빨리 제거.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심신 헛듯이
예쁜 거 첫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권주를 마다
활각을 넣어야겠어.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부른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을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과 이름도 사라지겠.
가만히 계시죠.
조심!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조심!
발버둥 칠 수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고통이여 떠나라.
몸과 이름도 사라지겠.
아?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두 와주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활각을 넣어야겠어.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전 평온이 다가왔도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배팅 준비. 마땅한 고난입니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불이 좀 약하군요.
그 느낌.
조심! 고통을 떠나라.
몸도 구름도 사라지게.
한판 놀아보. 내가 쏠게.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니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오리! 편법은 쓰지 마. 조심! 춤이라고 생각하지 뭐. 평온이 다가왔도다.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아? 오리!
모두 와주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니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갚아주마.
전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상대를 잘 천명을 받아라.
정말 감사합니다.
자의 재림. 백화만개. 갚아주마.
원하 고통이여 떠나라.
나름 괜찮다. 배웅해줄게. 천명을 받아라.
전 건너가겠어요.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상대를 잘못 골라 백화만개.
고통이여 떠나라.
천명을 받아라.
우리 너 좋아. 우리를 괴롭힌
과소평가했군.
마땅한 고난입니다.
자의 재림. 백화만개.
정말 감사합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욕망은 기회 말한 건 지켜.
예쁜 거 처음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직접 나서야 하다니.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약속을 어긴다 해볼까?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예쁜 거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규칙을 어기다니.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교육 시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심신 깨끗이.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잃고 얻는 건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약속을 어긴다 해볼까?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고집을 부리시는군요.
한꺼번에 덤벼. 얼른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전 불란데 기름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너의 의지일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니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떠도는 자 인도하지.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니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배팅 준비. 응?
평온이 다가왔도다.
너의 의지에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올인! 편법은 쓰지 마.
추나라고 생각하죠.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팔각을 넣어야겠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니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전 고통이여 떠나라.
모두 와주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편법은 쓰지 마.
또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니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올인!
불이 좀 약하군요.
편법은 조심!
너의 의지 몸과 이름으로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부름을 받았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평온이 다가왔도다.
떠도는 자 인도하지. 출발할 시간이야. 몸과 이름으로
팔각을 넣어야겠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한판 놀아보자고. <laughs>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고통이여 떠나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몸과 이름으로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다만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별거 아닙니다.
배팅 좀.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올인! 조심!
팔각을 넣어야겠어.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몸과 이름으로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가 쏠게. 주사위는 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전 고통이여 떠나라.
너의 의지에 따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불이 좀 약하군요.
흉하라고 생각해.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올인! 조심!
후발주의는 어떨?
활갑을 넣어야겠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두 와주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모든 이름들이 사라지게.
마음껏 써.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평온이 다가왔도다.
출발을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